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 좀 특별한 시골집을 한 채 발견했어요. 한번 주변 풍경 본 다음에 함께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트레이트 지붕이에요. 되게 오래된 시골집인데, 한 80년 된 시골집인데 약간의 리모델링을 해서 오히려 재미있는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날씨가 지금 겨울이에요. 겨울이고 날씨가 좀 흐리긴 해요. 아직 해가 지는 시간은 아닌데 날씨가 흐려서 좀 약간 마치 초저녁 분위기야. 앞에도 시골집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주변 도로에서 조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 집이죠. 우리가 보려고 하는 집이 그냥 농막이죠, 농막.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 집을 한번 사방팔방으로 한번 보죠. 거리 도로하고 약 한 200m 정도 떨어져 있어 가지고 살기에는 뭐 소음 같은 건 이제 아무래도 도로가는 땅값은 비싼데 시끄럽죠. 근데 좀 여기는 위치는 딱 좋아요. 아주 보니까 뭐 현대식으로 리모델링을 많이 해놨네. 발코니 쪽부터 해가지고 항아리도 보이고, 와, 저 올라가는 저 길이 좀 예쁘다. 시간만 많으면 좀 올라가 봤으면 좋겠는데 올라가면 뭐겠어요. 뭐 황량한 야산만 나오겠죠. 예, 옆에 이렇게 창고가 있고요. 이렇게 생긴 집이에요. 이 집도 지금 보시는 집이 평형은 약 한 건축 면적은 한 30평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시골집도 지역마다 다 달라요. 뭐 수도권 근처는 30평대도 1억이 넘기도 하고, 저 전라도나 경상도 막 시골에 완전 첩첩 산중 같은 데는 뭐 시골집 한 채에 뭐 1,000만 원, 2천만 원 하는 것도 있고, 이렇게 쭉 올라가면 야산이죠. 공기 좋고 위치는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호박도 하나 이렇게 딱 돼 있고요. 그렇죠? 호박하고 이 시골은 보면 호박하고 감이 널렸어. 재밌는 풍경 또 하나 제가 한번 보여드리죠. 좀 어울리지 않게. 이 집은 제가 볼 땐 빈집 같진 않아. 빈집 아까 창문 사이로 보니까 감이 있더라고. 감이 오지 않아요? 또 쓸데없는 소리. 감이 상태가 좀 좋아요. 창문에서 비쳤는데 한번 제가 그것도 보여드려 볼게요. 감이 상태가 좋다는 거는 누군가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. 설마 고라니가 왔다 갔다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여기 있어요. 글쎄. 이거 좀 오토바이, 저도 소유하는 오토바이는 없지만은 좀 가격 좀 나가는 오토바이죠. 되게 오래됐다. 아주 그냥 바퀴가 아주 그냥 땅에 아주 그냥 뿌리를 내렸네. 와, 못 쓰는 오토바이 같아. 옛날에 이런 거 살려면, 지금 이런 오토바이 제가 알기로는 좀 메이커로 알고 있는데 이런 거 하나 살려면 한 1,000만 원, 2천만 원 하죠. 여기 시골집 주인이 이거 타고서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. 아, 지금은 저건 가동은 안 되고 지금은 다른 거 뭐 좋은 거 타고 다니겠죠 뭐.
예, 아까 그 집 앞에 있는 집, 그 집도 예쁘죠. 이 집은 제가 봤을 때는 사람 살고 있는 집이에요. 요 집 아까 올라가는 길이 재밌는 오솔길 계단이 있더라. 돌계단. 거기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. 그런 거 있으면 왠지 올라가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거기 올라가면은 잘하면 이 집에 그 뭐지? 지붕을 좀 볼 수가 있어요. 아까 제가 감 보여드린다고 그랬죠? 감 잡았어 하면서 감이 온다는 거. 감이야. 근데 귤이야. 갑자기 헷갈린다. 저렇게 있잖아요. 그렇죠? 귤 같기도 해요. 귤인지 감인지는 모르겠는데 상태가 좋은 걸 보면은 빈집이었다면 이미 다 썩어 비뚤어졌겠죠. 상태가 좋다는 거는 그만큼 왔다 갔다 하는 분이 계시다는 거죠. 여기에 이게 길이 있더라고. 여기 올라가면은 어떤 풍경이 나올지 좀 궁금하다. 이런 거 다 창고예요. 화장실이 아니고 창고. 쌀이라든가 농산물 같은 거를 수확하면은 저장하는 창고. 한번 올라가 봅니다. 오, 길 봐. 이런 길 왠지 재밌어. 아무것도 안 나와도 괜찮아. 그냥 올라가는 재미야. 계단 만들어 놓은 거죠. 그렇죠? 사람이 만들어 놓은 재밌는 계단. 올라왔더니 바가지. 바가지만 긁었네. 바가지만 긁었어. 바가지. 그래도 뭐 올라온 보람은 좀 있어요. 보면은. 이렇게 집이 이렇게 생겼어요. 뒤에 텃밭이 있고. 여기는 오토바이도 있고 꼬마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도 있네. 아까 배고파가지고 초콜릿 하나 먹었어요. 초콜릿 좀 개인적으로 초콜릿 엄청 좋아하거든요. 야, 여러분, 방금 내려오는데 갑자기 사람 소리가 났는데 한 90 가까이 된 할머니가 다 오시는 거야. 저기 빈집이라고 아까 감 봤잖아요. 감인지 그건지 상태가 좋던 사람이 살거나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랬잖아요. 어르신 살고 계시더라고. 설마 어르신이 아까 그 뭐야 H 이런 오토바이 있잖아요. 비싼 오토바이. 얘네 탔던 건 아니겠죠. 우리 어르신인데 여자 어르신 할머니가 계시더라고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재미있는 시골집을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